오늘은 비육사에 암염소 2마리가 들어왔습니다. 저 암놈 축사에서 여기 순놈들만 지내는 곳으로 들어왔는데, 저 두 마리도 이제 나이가 먹고 또 뭐냐 그래가지고 또 저거 새끼도 안 되고 임신도 안 되고 그래가지고 여기로 옮겼습니다. 그리고 이제 애들이 이제 옮기면서 스트레스를 왕창 받았을 거예요. 그래서 요거 스트레스 킹 플러스 하고 카스피린 C를 먹였습니다. 사료 위에 뿌려줬고요. 이 하얀 게 두 가지예요. 네. 얘네들도 이제 조만간 비육시켜서 퇴출을 시켜야 될 겁니다. 맞습니다. 네. 두세 달 먹여야 돼요. 얘네들은. 먹여서 이제 경매장으로 갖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보시면 말랐잖아요. 네. 살 찌우려고 여기다 갖다 놓은 거기 때문에, 예, 그렇습니다. 이제 여기다 건초도 넣어줄 겁니다. 넣어주고 먹도록 할 거예요.